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중단원인 화학 반응식과 양적 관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화학 반응식, 그 다음에 양적 관계 이렇게 두 가지 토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각가지 토픽에서 어떤 부분들을 공략해야 되는지 공략 포인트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학 반응식 같은 경우에는 화학 반응을 반응물, 화살표, 생성물의 형태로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미리 좀 적어 놓은 것처럼 여러분들이 원자, 각 어, 반응 전후로 원자 종류, 원자의 총 개수, 어, 그 다음에 어, 전후로 간단한 정수비를, 개수는 정수비를 이룰 것, 그 다음에 상태까지 포함을 한 것이 바로 화학 반응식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화학 반응식을 나타냄으로써 우리는 간편하게 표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주 다양한 정보들을 다 담을 수 있었죠. 그런 다양한 정보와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계수비는 무엇과 같고 몰수비, 그 다음에 기체 부피비와 같으며 그 다음에 무엇과는 달랐었다? 질량비와는 달랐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좀 강조해서 들었었습니다. 이 의미를 통해서 우리는 질량 보존 법칙과 기체 반응 법칙이 어, 이 화학 반응식 안에 녹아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질량비는 화학식량을 곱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다, 달랐다라는 것까지 같이 정리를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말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지금 이제 화학 반응식을 할 때는 이런 물질과 물질, 물질의 결합을 통해서 다른 물질이 생성되는 겁니다. 즉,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어, 고유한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고유한 성질을 가지고 있죠. 따라서 고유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입자는 무엇이다? 그렇습니다. 분자입니다. 또는 이온결합 화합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나와 있는 모든 말들을 분자 또는 이온결합 화합물로 어, 가정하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소라고 나왔을 때 어, 수소 원자가 아닐까가 아니라 수소라고 하는 물질이다. 그러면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입자인, 아, 물질의 성질을 가지는 가장 기본적인 입자인 수소 분자겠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이번엔 자유연습입니다. 어, 그렇게 학습을 하지 않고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양적 관계에 대한 설명입니다.
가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몰수를 이용해서 질량, 부피, 입자수를 어떻게 나타내는지를 이미 다 배웠습니다.
학습 기간이니까 문제를 마치고 추가로 문제를 풀어가고
그래서 어, 양적 관계에서는
금방 복습하신 걸 안 드립니다.
반응물에서 생성물로 가는 이런 과정에서 어, 주어져 있는 다양한 정보를 몰수로 바꾸어 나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학습 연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필요한 사항 주말에는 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주어진 정보, 주어진 정보를 우리가 각각의 몰수로 바꿀 것, 이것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지난 시간에 몰은 어떤 의미를 가졌죠? 그렇죠. 기체, 어, 기체가 아니라 지금 주어져 있는 몰수로 바꾸면 우리가 다양한 질량이나 부피 그리고 입자수로 바꿀 수 있, 있다고 했었죠. 그뿐만 아니라 아까 반응식의 의미에서 계수비는 무엇과 같다? 몰수비와 같다. 그리고 반응하는 어떠한 몰수비, 부피비 이런 것들과 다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몰로 바꾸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어, 선생님은 삼 단계 테크를 이야기를 했었죠. 만약에 마-, 반응물의 질량이나 부피나 몰수를 알고 있다면 여기로부터 우리가 몰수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질량에서는 화학식량, 부피에서는 어, 그 온도 압력에서의 일 몰의 부피, 뭐 그 다음에 입자수에서는 몰, 어, 아보가드로 수를 나누어 줌으로써 얻을 수 있죠. 자, 그러면 반응물의 몰수에서 생성물의 몰수로 우리가 갈 때에는 어떻게 가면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는 계수비를 활용해서 넘어갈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생성물의 지-, 어, 화학식량이나, 어, 영도 실기압에서의 부피, 그 다음에 아보가드로 수를 활용을 하면 반응물의 질량과 부피와 몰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삼 단계를 여러분들이 잘 해주시면 이 과정에서 계수를 잘 생각을 해주면 문제를 푸는데, 어, 지장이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스텝 일 번부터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학 반응식을 완성하시오. 자, 그러면 일단 무엇과 무엇을 찾아야 되죠? 그렇죠. 반응물과 그 다음에 생성물을 찾아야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수소 기체, 산소 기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화학식 어떻게 쓰면 될까요? 그렇죠. 수소 기체 에이치 투 가스와 오투 가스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 번 이야기를 했지만 계수를 앞에 쓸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을 좀 충분히 비워두는 게 하나의 팁이라면 팁이 되겠습니다. 물이 생성되려면 에이치 투 오고요. 물이라고 했기 때문에 엘이 되겠죠. 자, 그러면 좌우로 계수를 맞춰 주었을 때 산소를 생각을 해주면 물에 이를 해줘야 되고요. 자, 그렇게 해줬을 때 수소 원자의 개수가 반-, 생성물에 네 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응물에 있는 수소 역시 이를 해주어서 원자 총, 어, 개수와 종류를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똑같이 해주면, 어, 이 번에서는 반응물이 무엇이다? 메테인과 산소 기체이고, 자, 그 다음에 생성물은 이산화탄소 기체와 물이죠. 그죠? 자, 우리가 이거를 화학, 어, 교과 시간에도 했지만 빠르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썼죠? 자, 여러분들이 다 썼을 거라고 믿고 한번 선생님이 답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반응을 하면 씨오투 가스와 에이치투오 두 개만큼이 만들어진다 라고 하는 것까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을 표시해라. 자, 첫 번째, 화학 반응식에서 계수비는 반응하거나 생성되는 물질의 몰수비와 같다. 그렇죠. 이거는 정말 맞는 명제고요. 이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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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문장입니다. 반응하거나 생성되는 물질의 몰수비와 같다라는 점. 자, 두 번째, 화학 반응식에서 계수의 합은 생성물의 계수의 합과 같다. 어떤가요? 물론 지금 메테인처럼 같은 경우도 있지만 어떻습니까? 위에 있는 물의 반응식처럼 같지 않은 경우가 있죠. 어, 생성물의 계수합과 반응물의 계수합은 서로 관련이 없습니다. 자, 세 번째, 일정 온도 압력에서 반응하는 기체 물질의 계수비는 부피비와 같다. 어, 그렇죠. 기, 어, 계수비와 부피비가 같다라는 것 역시 맞는 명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화학 반응식의 양적 관계입니다. 지금 암모니아 합성을 하고 있는 화학 반응식을 나타내고 있는데, 첫 번째, 질소, 질소기체가 이 몰이 모두 반응했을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계수비가 몇 대 몇 대 몇이죠? 그렇죠. 계수비는 일 대 삼 대 이. 이게 가장 간단한 정수비가 되겠죠. 자, 그러면 반응하고 생성되는 몰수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질소기체가 이 몰이 있다면 수소기체는 몇 몰이 반응할 수 있겠습니까? 육 몰이 반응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암모니아 기체는 몇 몰이 생성될까요? 사 몰이 생성되겠죠. 자, 따라서 암모니아 기체는 사 몰이 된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 암모니아 기체 십칠 그램을 생성하기 위해 필요한 수소기체의 최소 질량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칠 그램을 생성하려면 일단 십칠 그램이 몇 몰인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십칠 그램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암모니아의 화학식량은 십칠, 따라서 십칠 그램은 어, 일 몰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삼 에이치 투 화살표 이 엔에이치 쓰리 라고 했을 때 십칠 그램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것이 일 몰 필요합니다. 그렇죠. 어, 일 몰을 만들기 위해서는 수소기체가 몇 몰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수소기체와 암모니아 기체가 삼 대 이이기 때문에 가장 간단한 정수비가 이게 일이 되기 위해서는 암모니아는, 아, 수소는 이분의 삼 몰이 있어야 되겠죠. 따라서 요렇게, 요렇게 이분의 삼 몰이 필요로 하고요. 자, 그럼 이분의 삼 몰은 과연 몇 그램인가를 알려면 우리가 무엇을 곱해줘야 됩니까? 그렇죠. 화학식량을 곱해주면 되겠죠. 수소의 화학식량은 이가 되겠고, 따라서 이렇게 약분을 해주면 총 삼 그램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 지금, 어, 수소가 삼 그램이 발생되기 위해서 암모니아는, 아, 다시 하겠습니다. 암모니아 십칠을 만들기 위해서 수소가 삼 그램이 필요하다면 질소는 몇 그램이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반응 전후로, 어, 질량의 합은 서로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됐죠. 그죠? 그래서 질소는 십사 그램이 필요하겠군요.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만약에 질소는 십사 그램이 있었는데 수소가, 어, 수소가 삼 그램이 아니라 만약에 백 그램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수소는 백 그램 모두 반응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반응할 수 없었죠. 십사 그램이 있으면 반드시 몇 그램만 반응해야 된다? 삼 그램만 반응해야 되고 나머지 구십칠 그램은 반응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일정 성분비 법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정 성분비 법칙이라고 하고요. 자, 방금 있을 때 에이치 투가 많더라도, 에이치 투가 많더라도 질소가 딱 십사 그램만 있었기 때문에 아무런 활동을 못했죠. 그죠? 자, 여기에서 이 질소, 질소가 바로 무엇이 된다? 그렇죠. 한 개 반응물이 된다라는 점까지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이 녀석 때문에 반응이 더 이상 진행될 수 없다. 반응을 한계시키는 물질, 즉 한계 반응물이라는 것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사 번 프로페인의 연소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낼 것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번 반복을 해보다 보면 이런 문제도 되게 쉽게 해결할 수가 있겠죠. 탄소를 맞춰주기 위해서 B는 무엇이 되어야 됩니까? 삼이 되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수소가 여덟 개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자, 그럼 산소가 반, 생성물 쪽에 총 열 개가 있죠. 따라서 A는 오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일 번은 맞는 소리이고요. 두 번째, 프로페인이 일 몰을 완전 연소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산소 최소 몰수는 오 몰이다. 지금, 어, 프로페인과 산소의, 어, 계수비가 몇 대 몇입니까? 일 대 오이죠. 그래서 일 몰을 연소시키기 위해서는 산소 기체, 즉 산소 물, 산소라는 물질이 총 오 몰이 필요하다는 것 역시 맞는 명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어, 프로페인 이십이 그램 완전 연소시킬 때 피-, 생성되는 물의 질량은 십팔 그램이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씨 쓰리 에이치 팔을 완전 연소시켜서 나오는 사 에이치 투 오. 어, 우리가 선생님이 지금 프로페인과 물만 간단하게 나타내었습니다. 만약에 이십이 그램이 있다면, 이십이 그램이 있다면 얘는 우리가 어떻게 고쳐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선생님이 무조건 몰수로 고쳐달라고 했었죠. 자, 이십이 그램이었을 때 프로페인의 화학식량은 어떻습니까? 어, 사십사가 나오죠. 사십사이기 때문에 얘는 몇 몰이다? 영 점 오 몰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럼 계수비가 몇 대 몇? 일 대 사이기 때문에 생성되는 물의 몰수는 몇 몰이다? 그렇죠. 이 몰이 되겠죠. 그럼 이 몰을 우리가 화학식량을 곱해줌으로써, 화학식량을 곱해줌으로써 우리가 물의 질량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총 몇 그램이 되죠? 그렇죠. 삼십육 그램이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녀석은 삼 번은 틀린 설명이 되겠네요. 자, 지금처럼 사 번의 삼 번 문제나 또는 삼 번의 이 번 문제처럼 선생님이 주어진 것을 몰수로, 그 다음에 계수비를 통해서 어, 다른 몰수를 구하고 그것의 질량 또는 부피를 구하는 이 일련의 과정들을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보시고 여러분들 역시 연습을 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념 확인 문제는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는 수능 기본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문제의 다양한 유형을 좀 같이 볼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